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원주를 비롯한 영서 지역에는 오늘 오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고 내일 새벽까지 계속해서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기상청은 오후부터 새벽 사이 영서 지역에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20mm 내외 강한 비가 내릴 예정이라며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 농작물 관리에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오늘 영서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이겠고 낮 기온은 원주가 27도, 평창과 횡성이 28도, 영월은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민주노총 원주지역본부가 아카데미 극장 철거를 강행하는 원주시를 향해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경거망동을 즉각적으로 멈추라고 경고했습니다. 민주노총은 성명에서 집회 신고까지 마친 극장 앞에 펜스를 설치하고 건너편에 설치한 농성용 천막에는 자진정비 안내문을 붙여 불법이란 오명을 씌우는 원주시 행정은 민주주의에 반하며 집회, 결사의 자유를 침해하는 불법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여론을 호도하기 위해 활동 전력이 전무한 유령단체를 동원하고 공무원들이 편파적인 정보들을 살포하고 있다며 원주시는 지금이라도 졸속 처리된 철거안을 철회하고 정책 토론을 즉각적으로 수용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대한 이야기를 듣고 같이 공부하는 시간으로 가지려고 하고.
횡성 풍수원 성당에서 매년 열리고 있는 성체 현양 대회가 올해로 100회째를 맞이했습니다. 천주교 원주교구와 춘천교구는 오늘 조규만 원주교구장, 김주영 춘천교구장 또 전국에서 모인 신도들과 함께 제100차 풍수원 성체 현양대회를 열었습니다. 이 성체 현양대회는 예수의 성체를 상징하는 빵과 성혈을 상징하는 포도주를 먹는 의식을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을 기리는 성체, 성혈 대축일을 기념하는 행사입니다. 신도들은 강론을 듣고 풍수원 성당 뒤뜰에 있는 십자가의 길을 걷는 성체 행렬의 시간도 함께 가졌습니다. 풍수원 성체 현양대회는 6.25 전쟁이 치러진 3년을 제외하고 1920년부터 매년 개최됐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가하기 위해 여행 금지 국가인 우크라이나에 입국했던 20대에게 벌금 300만 원이 선고됐습니다. 춘천지법 원주지원은 전쟁 발발 직후 정부가 우크라이나 체류를 금지하는데도 작년 3월 우크라이나로 입국해 의용군으로 참전했던 27살 손모 씨에게 여권법 위반죄로 벌금 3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국민의 생명과 신체를 보호하기 위한 정부의 여행 금지 결정을 어겨 엄벌 필요성이 있지만 손 씨가 귀국 직후 자수한 점을 감안했다고 판시했습니다.
원주시 소초면에 추진되고 있는 의료 폐기물 소각시설과 관련해 주민들이 반대 집회를 열었습니다. 소초면 둔둔리와 교황리 등 주민 150여 명은 오늘 원주시청 앞에서 집회를 갖고 하루 84톤 규모의 의료 폐기물이 처리되면 다이옥신의 공포 속에 시달려야 한다며 원주시가 원천 불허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또 해당 사업에 승인 적합 통보를 내린 원주지방환경청에 강력하게 항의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원주시는 지난 5일 업체가 제출한 관련 서류 가운데 일부 토지 사용 승낙서의 신뢰성이 떨어진다며 해당 도시관리계획 위반 제안서를 반려했습니다. 김문기 전 상지대 총장의 퇴진을 요구하며 몸싸움을 했다가 기소된 전 총학생회장이 대법원에서 무죄를 확정받았습니다. 대법원은 당시 상지대가 김문기 전 총장의 복귀로 파행을 겪었고 교육받을 권리가 침해받을 것이 자명했다며 몸싸움을 벌인 학생들의 동기와 그 목적의 정당성이 인정된다고 판시했습니다. 이로써 업무방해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전 총학생회장 윤모 씨는 사건 발생 9년 만에 무죄가 확정됐습니다. 윤 씨는 지난 2014년 9월 교무위원회가 열린 회의실에 학생 약 30명과 함께 무단 침입해 김 전 총장의 사퇴를 요구하고 위원들과 몸싸움을 벌인 혐의로 기소된 바 있습니다. 영월군이 청년 창업 공모사업의 문턱을 타 지역 청년들에게까지 넓혔습니다. 신청 대상은 공고일 기준 18세 이상 39세 이하 청년으로서 창업 성장과 일자리 지원 사업, 청년 메이커 지원 사업, 온라인 플랫폼 지원 사업 등에서 사업별로 최대 8,100만 원의 보조금을 지원합니다. 이번 사업에선 사업자 선정 후 한 달 안에 영월군으로 주소를 옮길 수 있는 타 지역민도 신청할 수 있고 기존 창업자도 2018년 이후 창업한 경우 지원이 가능하겠습니다. 원주시가 서원지역 인근에 있는 간현생태공원 일원을 종합 레포츠타운으로 조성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현재 산책로와 일부 체육시설이 있는 공원을 파크 골프장과 족구장, 풋살장, 오토 캠핑장 등을 갖춘 종합 레포츠타운으로 리모델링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원주시는 여기에 섬강 래프팅과 산악자전거, 파크, MTB 캠프 등 원주의 다양한 레포츠 자원을 발굴해 시민들과 관광객들에게 제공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평창군이 민선 8기 출범 1년을 맞아 전 직원들을 대상으로 갑질 없는 청렴한 공직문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평창군수를 비롯한 간부 공무원, 신규 임용자, 승진자 등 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전문 강사를 초빙해 조직 안팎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갑질의 유형과 예방법에 대한 사례 강의를 들었고 청탁방지법, 이해충돌방지법 교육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평창군은 앞으로 세대 간, 직급 간 갈등, 또 민원인들과의 갈등 해결을 위한 직원 교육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